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네, 벚꽃이 지고 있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같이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벚꽃은 지지만 당신은 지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네, 성도님들의 얼굴이 늘 밝고 이렇게, 어, 즐거워 보여서 정말 지지 않는 벚꽃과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본문을 이렇게 설명을 하기 전에 이전에 배경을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제자들은 아주 격동의 시간을 지금 지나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섬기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들어온 그들은 어, 자신들에게 어떤 큰 영광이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했었죠. 그러나 그들에게는 영광이 없었고 오히려 그 무리가 와해되는 일이 생겨버렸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소식이 들려졌습니다. 이 사실이 참인지를 알기 위해서 제자들은 뛰어다녔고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이때 이들 앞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죠. 그들은 이 부활한 예수님을 보고 너무 감격했습니다. 그들은 점점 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는 것을 확신하기 시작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하늘나라로 가면 성령을 보낼 테니 그때부터는 자신을 증언하는 일을 하라라고 명하여 주셨습니다. 이들은 그날 이후로 모이기를 힘썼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할 때까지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 그러다 성령이 불같이 그들에게 임하였고 어, 지중해 연안에 있는 그 도시들의 언어로 하나님이 어떤 큰 일을 하셨는지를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이 놀라운 광경에 모여들었습니다. 베드로는 이에 그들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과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던 것, 그리고 그분이 부활하셨던 것을 증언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이 예수님을 인정하고 삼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회개하여 주님께로 돌아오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이 예수님과 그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더 배우기 위해서 사도들 주위로 모이기 시작했고, 이것은 어느새 아주 큰 공동체로 자라버렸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모든 것을 팽개쳐 버리고 이 진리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서 모이기 시작한 것이죠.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었고 함께 하기에 부족한 것들이 너무나 많이 생겼습니다. 그러자 그들 중에는 자신의 전 재산을 다 팔아서 이 공동체에 있는 자들을 먹이기 시작하였고 모든 필요들을 채우기 시작하였습니다. 모이기를 힘썼으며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며 예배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런 배경하에 오늘 본문은 시작합니다. 교회가 시작이 되고 해야 할 일이 기하급수적으로 많아졌죠. 우리 교회도 이렇게 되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매주같이 몇십 명의 사람들이 모여들고 그들을 전도하고 복음을 이야기하며 그들을 섬기는, 가면 갈수록 이 자리가 점점점 차오르는 그러한 일들. 아마 그 사람들을 섬기기 위하여서 더 많은 일손이 필요하고 사역자들도 더 많이 바빠질 것입니다. 분명히 이 초대 교회 때도 그러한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에 올라가 기도를 한다라고 일 절에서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은 제구 시 기도 시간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구 시 기도 시간이 유대인들에게 기도하는 시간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구 시는 지금으로 치면 오후 세 시경을 이야기합니다. 이들은 이 시간에 성전에 정기적으로 올라가 혹은 다른 한적한 곳에 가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였던 것이죠.
공동체가 확장이 되고 해야 할 일이 산더미처럼 불어나지만 제자들은 사역을 확장하여 일을 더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책 제목 중에서도 너무나 바빠서 기도합니다라는 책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일하는 자로 부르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기도하는 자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도행전에서 드러나는 모든 사역의 주체는 성령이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아닙니다. 제자들은 성령이 역사하도록 하는 하나의 통로에 지나지 않습니다. 사역의 주체가 성령이었기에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성령이 이 사역을 하도록 내어드리는 것이 가장 중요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씩 일을 잘해서 결과를 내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이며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 어디에도 그런 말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지속적으로 대신에 우리에게 기도하기를 요청하고 말씀 안에 거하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금요기도 때 한번 책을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어, 여기서 잠시 소개를 하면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Atomic Habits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은 우리의 아주 작은 습관들이 우리의 정체성을 형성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우리가 매일같이 하는 작은 습관들이 우리들에게 힘을 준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습관들을 길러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작은 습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자고 일어나서 침구를 정리하는 것. 뭐 별거 아닌 거죠. 근데 정리된 침구를 매일같이 정리하다 보면 우리의 삶이 정리되어져 가는 것을 알게 되어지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자신감이 생기게 된다라는 것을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일상의 작은 승리를 여기에서는 small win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러한 작은 small win들이 모여서 우리 자신을 건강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습관을 들이는데 실패를 합니다. 그 이유는 그 중심에 결과에, 결과에 중심을 두기 때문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살을 빼는 것을 놓고 보면 십 킬로그램 감량, 그러면 십 킬로그램를 감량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죠. 그러자 십 킬로그램를 빼는 사람은 잘 없습니다. 정말로 빼는 사람이 있더라도 곧 다시 요요 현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제가 한번 사역자들끼리 체중 감량 내기를 했었는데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직 한 달이라는 시간이 남았으니까 지금까지 지금은 계속 먹고 먹고 싶은 대로 먹고 나중에 일주일만 굶지라고 생각을 그렇게 전략을 짰습니다. 근데 이런 생각을 가진 저는 실패를 할 수밖에 없었죠. 근데 일 등을 했던 전도사님도 다시 금방 몸무게가 원래대로 돌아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목적 중심의 변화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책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은 십 킬로그램을 빼는 것에 목적을 두지 않고 십 킬로그램을 빼는 식습관을 들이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중점을 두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내 생활 가운데 적게 먹는 습관, 즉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야만 결과적으로 십 킬로그램을 뺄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목표이고 늘 하나님의 임재와 그분과 동행하는 것을 깊이 갈망한다면 우리가 하나님과 늘 동행하고 임재를 경험하는 시스템, 즉 그 습관을 우리가 만들어야 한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정 시간 동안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하고 통독하는 습관들이 우리들에게 길러질 때, 그러한 삶의 시스템이 우리의 삶 속에 매일같이 갖추어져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으며 하나님의 깊은 임재를 경험할 수 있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습관을 길들이는데 그 시작은 작은 것부터 하면 좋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면 기도를 전혀 하지 않던 사람이 하루에 기도 삼십 분이라고 정하면 해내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하루에 한 구절씩 성경을 암송하는 것도 힘들죠. 대신에 이렇게 바꾸면 좋습니다. 하루에 일어나자마자 이불 위에서 오 분 기도한다. 혹은 하루 한 성경 구절 열 번 읽어서 일주일에 한 구절씩 암송하겠다. 성경 통독 십 분 이렇게 정해놓고 이 일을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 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삶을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목표는 늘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 또 그로 인한 황홀경 내지는 특별한 체험의 목적에 중심이 되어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배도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이번 예배 때에 반드시 무언가를 경험해야지, 만나야지, 내 안에 이 문제가 해결되어야지라는 그 목표 중심적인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는 날마다 낭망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예배조차 하나의 과정으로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 드리기를 포기하지 않을 때 어느 순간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를 만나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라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삶을 들여다보면 말씀도 잘 보지 않으시고 기도도 전혀 하지 않는 삶을 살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러한 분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길은 우리의 삶의 시스템이 기도하고 묵상하는 것 중심으로 바뀌어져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베드로와 요한은 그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지금 살고 있는 것이죠. 아무리 사역이 늘어나고 바쁘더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시간을 포기하지 않으므로 예수님과 떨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의 모든 지도자들은 다 이와 같았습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였죠. 그는 그가 가는 모든 지역에서 기도의 처소를 먼저 찾았습니다. 그리고 기도하였죠. 그리고 어, 빌립보 그 사도행전에서도 빌립보에 가서도 기도 처소를 찾다 기도하다가 루디아를 만나게 되어지고 어, 그가 회심하게 되어지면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가까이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기도 생활이 사실은 또 하나의 사역이 되는 장면을 사실 오늘 우리 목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역이란 말을 좀 더 정확하게 풀면은 성령님이 일하시는 것이죠. 성령이 주체가 되어 성령님이, 성령님이 일하시는 것을 볼 수 있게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에 올라가, 올라가다가 앉은뱅이를 만납니다. 성경은 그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였고 날마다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낙담과 아무런 기대감 없이 하루하루를 사는 자였을 것입니다. 그가 오늘도 구걸하던 중에 베드로와 요한을 봅니다. 무엇을 줄까 하고 구걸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그 앉은뱅이를 주목하여 봅니다. 일상 속 가난한 앉은뱅이였지만 성령은 베드로와 요한으로 하여금 그 앉은뱅이를 주목하여 보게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은 자기를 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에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육 절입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 한 구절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캐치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세상이 원하는 것, 두 번째로는 교회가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원하는 것은 은과 금입니다. 즉 당장 우리 눈에 보여서 먹고 마셔서 우리의 육체를 필요를 채울 수 있는 그 무언가를 세상은 끊임없이 요구를 합니다. 처음 오는 새신자분들 중에서도 그러한 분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나의 육체적인 필요들이 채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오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 가난한 앉은뱅이에게도 일차적으로 그것이 필요할지 모릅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측은히 여기고 그를 측은히 여기며 그에게 동전을 던져주곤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의 친구들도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지 않았습니까? 왜 미문에 데려다가 놓았겠습니까? 은과 금을 얻게 해주려고. 이게 세상의 방식입니다. 근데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이 이 앉은뱅이에게 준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던 것입니다. 교회가 세상에 일차적으로 주어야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하여지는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하여지는 중보와 간절한 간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하여지는 사랑과 섬김이 우리가 줄 수 있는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즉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우리가 줄 수 있는 것은 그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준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이 예수님이 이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을 대신 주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들인 줄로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 가난한 육신을 입게 하여 여기에 살려두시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에 살려두신 것은 그것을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내 남은 여생 복을 누리고 평안히 눈 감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조종하여 하나님의 크신 일을 이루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이 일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정해진 기도 시간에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해야 할 일이 너무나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꼭 그 기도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 생활과 베드로와 요한이 전하여 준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는 같은 맥락에서 보아야 합니다.
그들에게 줄 것이 은과 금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기 때문에 그들은 기도하는 일을 포기할 수 없었던 것이죠. 만약 그들이 은과 금을 주고자 해서 가난한 자들을 먹여 살리는 것이 이들의 목표였다면 베드로와 요한은 기도보다 무엇을 하였겠습니까? 돈을 구하러 다니든지 아니면 더 많은 후원자를 모집하든지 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 세상 가운데 줄 수 있는 것이 그것은 예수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않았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사람들에게 무엇을 주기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남기고 가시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이웃에게 무엇을 주기 원하십니까? 이 아멘교회가 이 지역사회에 무엇을 남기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만약 예수님을 전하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또 우리의 아이들의 심령에 예수의 이름이 새겨지기를 진정으로 원한다면 우리는 먼저 기도와 말씀에 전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말씀 보지 않는데 어떻게 우리 안에 예수님이 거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우리 안에 살지 않는데 어떻게 우리 주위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께로 돌아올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받아들인 그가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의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는 일이 벌어진 것이죠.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질 때 생명을 얻은 자의 참된 반응은 우리가 신앙하는 그 하나님을 동일하게 함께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는 것으로 기쁨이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그 예수님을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고 말씀과 기도의 습관을 멈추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이 지역에 예수님이 온전히 전하여지기를 소망하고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내 안에 있는 예수가 온전히 전하여져서 그들의 인생도 주님께만 산자로 살아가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